필수예제 몇 개 풀어보고 합성함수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5번 가봅시다. 보기의 함수 중에서 해당하는 함수를 골라봐라 해놓고 함수를 그려놨네요. 자, 기역 이렇게 생겼고요. 요게 기역. 그 다음에 요게 니은. 그 다음에 요게 디귿. 그 다음에 요게 리을. 그 다음에 미음은 1차 함수네요. 그죠? 미음은 1차 함수. 자, 이렇게 됐네. 자, 첫째, 1대1 함수. 자, 1대1 함수는 하나에 하나씩 대응하는데 1대1 함수를 찾는 방법은 뭐냐? X축과 평행한 수평선을 그어봅니다. 수평선을 그었을 때 딱 한 점에서 만나면 1대1 함수입니다. 자, 수평선을 그으면 한 점에서 만나죠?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죠? 자, 얘도 한 점에서 만나죠? 한 점에서. 얘는 이렇게 꺼보면 두 점에서 만나니까 1대1 대응이 아닙니다. 1대1 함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이 기역, 그 다음에 리을, 그 다음에 미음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수평선을 끄면 한 점에서 만나죠. 자, 두 번째, 1대1 대응. 1대1 대응은 1대1 함수 중에서 특별한 놈이니까 이 셋 중에서 골라야 되겠죠. 1대1 함수이면서 특별히 치역과 공역이 같은 거. 자, 그게 뭐냐? 기역이죠. 기역. 기역. 그 다음에 미음이죠. 미음. 자, 리을은 왜 안 됩니까? 리을은 공역 중에 y 중에 양수만 있고 요 밑에 마이너스 1 음수는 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지 않죠. 자, 그래서 1대1 대응이 아니다. 됐죠? X는 모든 실수인데 Y는 양수만 되니까 음수가 놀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냐? 상수함수 했습니다. 상수함수. 자, 상수함수는 뭐가 있을까요? <coughs> 상수함수는 니은이다, 그죠? 니은. 니은. 그 다음에 4번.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미음이죠. 미음. 항등함수는 1을 넣으면 1이 나오고 2를 넣으면 2가 나오죠. 2를 넣으면 2가 나오고 이게 지금 y는 x잖아요. 그죠? y는 x가 항등함수다 그랬습니다. 개념 설명할 때 다 했다. 그죠? 뭐 어렵지 않다. 자, 그 다음. 자, 두 집합 xy에 대해서 x에서 y로의 함수. 요게 정의역이고 요게 공역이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함수 fx가 1차 함수다 이랬네요. Fx가 ax 플러스 b인데 이 1차 함수가 1대1 대응이 다 1대1 대응이 되도록 a와 b 값을 정해라. 1대1 대응일 때 a와 b 값을 알아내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요령을 가르쳐 주면은 요령이 뭐냐면 x가 정의역이 마이너스 2에서 3까지죠. X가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그러면 이 x의 범위를 이렇게 딱 잡는 겁니다. 그 다음에 y가 1에서 11까지죠. Y는 1에서 y는 11. 이렇게 탁 잡습니다. 그러면 지금 x는 마이너스 2와 3 사이 요거밖에 없다라는 거야. 다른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Y 값도 1과 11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 위나 그 아래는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이 1차 함수가 이 직사각형 박스 안에 꽉 차게 들어가야 돼. 자, 요령이 뭐다? 직사각형 박스 안에 꽉 차게 들어가야 된다. 꽉 차게. 꽉 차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 만나는 점과 이쪽 만나는 점을 이렇게 지나가야만 꽉 차게 되는 거죠. 또는 이쪽 끝과 이쪽 끝 이렇게 지나가야만 된다. 딱 두 가지 종류밖에 없다. 1대1 대응이 되는. 1대1 대응이 되는 경우는 요거 요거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단 A가 양수래. 단 A는 양수다. A가 기울기니까 양수니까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 직선은 결론적으로 말해서 두 개의 점을 지나게 되는데, 두 개의 점, 요 점과 요 점을 지나게 되는데 두 점의 좌표를 우리가 알 수 있죠. X가 3이고 y가 11이고 요 점의 좌표는 x가 마이너스 2고 y가 1이죠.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이미 배웠다. 그자? 가봅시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는 이 길이분의 이 길이죠. 기울기는 자, 이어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예요? 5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10이죠. 자, 따라서 기울기가 2죠. 그래서 이 직선은 y는 기울기가 2면서 어떤 점을 지나요? 3, 11을 지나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어떤 점을 지나는 직선, 3, 11을 지나는 직선. 또 설명 안 한다, 이제 하도 해서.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표현한다, 그죠? 어떤 점을 지나는 직선. 자, 이렇게. 그럼 이걸 풀면 2x 마이너스 6 플러스 11이니까 플러스 5가 되겠죠. 따라서 a는 2, b는 5. 그 최종적인 질문은 ab 값을 구하여라 했으니까 답이 나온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답이 나왔는데 혹 가다가 못 알아듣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선생님, 이거 왜 꽉 차야 돼요? 이렇게 설명하면 아, 이렇게 알아듣는 학생도 있는데 이게 왜 꽉 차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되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 학생을 위해서 부연 설명을 할게. 알아듣는 사람은 빨리 감기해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 잘 못 알아듣는 사람은 이 설명을 들어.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자세하게 한번 해볼게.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x가 마이너스 2에서 3이고 y가 1에서 11이니까 지금 y의 범위는 이렇고 x의 범위는 이렇거든. 이랬는데 만약에 있잖아. 이 직선이 이렇게 지나갔다라고 해볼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x의 정의역은 마이너스 2부터 쭉 해서 3까지가 있고 y의 공역은 1에서 해서 11까지가 있잖아. 그런데 지금 보면 x는 마이너스 2부터 출발하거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일 때의 y 값이 여기잖아. 여기가 지금 1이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3이었다 해봐. 그러면 얘가 3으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2보다 또 작은 마이너스 1.9가 있을 거야. 그죠? 마이너스 1.9는 3보다 큰 수로 가겠지. 마이너스 1.9는 3보다 큰 수로 가겠지. 뭐 3.1이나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쭉 갔다고 해보자. 그러면 1부터 2 사이에 요 수가 짝이 없잖아. 이렇게 짝이 없으면은 1대1 대응이 안 된다고. 1대1 대응은 x의 개수랑 y의 개수가 똑같아가지고 짝이 다 맞아 떨어져야 돼. 이렇게 놀고 있으면 이건 1대1 대응이 아니야. 지금 그림이 이렇게 꽉 차지 않으면 이렇게 놀고 있는 놈이 생긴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지나갔다고 해봐. 이렇게 지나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보세요. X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2부터 이렇게 가고 y가 1부터 11까지 가는데 직선이 이 사각형에 꽉 차는 게 아니라 이게 밖으로 삐집고 나갔다. 밖으로 삐집고 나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자, x가 마이너스 2일 때 여기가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3이었다 해볼게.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 3인데 여기 마이너스 3이 없으니까 얘가 갈 곳이 없다고. 갈 곳이 없으면 얘가 놀고 있어야 돼. 얘가 갈 곳이 없으면 얘는 아무 데도 안 가잖아. 그러면 1대1 대응이 아니야. 1대1 대응은 짝이 있어야 돼. 근데 얘는 지금 짝이 없잖아. 갈 데가 없어서 못 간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마이너스 3인데 여기에 마이너스 3이 없기 때문에 못 가. 얘가 놀고 있다고. 신하가 놀면 함수가 안 된다 그랬지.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꽉 차야 되는 거야. 이렇게 꽉 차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 이렇게 꽉 차게 되면 x가 마이너스 2부터 3까지고 y가 1부터 11까지인데 꽉 차게 되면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1이잖아. 이렇게. 그지? 그리고 또 다른 값을 가지면 이렇게 쫙 이렇게 가잖아. 그리고 3일 때 11이 딱 맞잖아. 그럼 쫙 짝이 맞잖아. 그러니까 1대1 대응이 되는 거야. 자, 이해가 됐다, 그죠? 확인 체크 125번, 확인 체크 126번 두 개 다 풀어볼게. 자, 125번은 뭐냐면 정의역 x는 2보다 크고 공역 y는 3보다 클 때 x에서 y로의 함수 fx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다. 그런데 이 2차 함수가 1대1 대응이다 그랬어요. 이 2차 함수가 1대1 대응이다. 자, 되고 있다, 그죠? 그러면 가봅시다. <clears throat> 그러면 x는 2보다 크고 y는 3보다 크니까 그림이 어떻게 되느냐면 x가 1, 2, 2보다 크다. X는 2보다 크다. 정의역이 이쪽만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y 공역은 1, 2, 3, 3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2차 함수는 지금 어떤 특징을 갖느냐 하니까 축을 알 수 있는 거죠. 축. 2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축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축. 그죠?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이렇게 되겠죠. 완전 제곱식 고치면. 자, 우리 축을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축. 또 이거 까문 거 아니야? 아이, 자식들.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분의 b. 자, 까먹지 말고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축의 방정식 빨리 구하는 방법. 자, 하여튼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 아니야. 그럼 여기가 플러스니까 얘는 뭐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만약에 이 2차 함수가 이렇게 지나갔다라고 해봐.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x가 정의역이 2보다 크다고 2, 뭐 3 이렇게 계속 갈까 이가. y는 3보다 크다고 3보다 큰 수가 나오고 뭐 이렇게 영원히 가겠지. 이렇게 가는데 지금 x가 2일 때 y 값이 지금 여기잖아. 여기가 예를 들어서 뭐 5였다 해봐. 그러면 2일 때 5를 갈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뭐 2.1일 때는 5보다 더 큰 수로 가겠지. 5보다 더 큰 수로 쫙 가잖아. 그렇게 되면 얘들은 짝이 없으니까 1대1 대응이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그러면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고 해봐. 이렇게. 이렇게 지나갔다라고 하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자, x가 2일 때 y 값이 여기인데 여기가 2였다고 해봐. X가 2일 때 2인데 2가 없기 때문에 얘가 못 가고 그냥 놀고 있는 거야. 아무 때도 못 가고. 그러면 1대1 대응이 아니지. 얘도 짝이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1대1 대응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 2차 함수가 반드시 이 시작점과 이 시작점이 만나는 점, 즉 이 2,3을 딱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 축이 x는 마이너스 1이면서. 그림이 이렇게 꽉 끼어야 여기에 딱 맞아야만 1대1 대응이 된단 말이야. 결과적으로 이 2차 함수가 2,3을 지나가야만 1대1 대응이 되는 거야. 그래서 2,3을 대입하면 돼. <clears throat> 그래서 y에다가 3을 넣고 x에다가 2를 넣으면 4 더하기 4 더하기 <coughs> a. 얘가 8이니까 a는 마이너스 5가 답이 되겠죠. 자, 이해가 되고 있다, 그죠? 그 다음 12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125번 이거 중요하다. 125번 강추. 출제가 참 잘 되는 문제야. 자, 그 다음에 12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3 a 플러스 1 x 더하기 3 x는 0보다 크다, x는 0보다 작다. 역시 1대1 대응이 되고자 봐요. 그랬어요. 1대1 대응이 되고 싶어. 얘가 지금 1대1 대응이 되고 싶대. 그런데 x가 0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니까 이렇게 생긴 거죠. 0보다 클 때만 그리니까 이쪽은 그리면 안 돼. 0보다 작은 쪽은 그리면 안 돼. 0보다 큰 쪽에만 몸뚱아리가 있는 거야. 요건 싹둑 잘리갖고 몸뚱아리가 사라졌어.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된대. 그지? 근데 얘도 x가 0이면 얼마야? x가 0이면 y가 3이죠. 그러니까 내나 2.3을 지나가. 지나가는데 만약에 이 1차 함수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갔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음수일 때만 그리니까 이렇게 그리겠죠. 그러면 얘는 1대1 대응이 아니야. 왜 1대1 대응이 아니야? 수평선을 껐을 때 두 군데서 만나잖아. 두 군데서 만나면 안 된다 했다. 1대1 대응이. 왜? 여기가 예를 들어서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1과 마이너스 1의 y 값이 지금 둘 다 같죠? 여기가 만약에 2라고 해보자. 그냥 만약에 2라고 치면 이렇게 되면 하나에 하나씩이 아니니까 1대1 대응이 아니죠. 수평선을 꺼서 두 군데서 만나면 안 돼. 그러면 1에도 안 되죠. 1에도 안 되죠. 1에도 안 되죠. 0이 돼도 안 되죠. 어떻게 돼야 돼? 얘의 기울기가 음수니까 얘의 기울기도 음수가 돼야 되겠죠. 음수. 그래야 수평선을 그었을 때 한 점에서 만나지. 그래야 1대1 대응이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정리하면 어떻습니까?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1대1 대응이 되려면 이 1차 함수의 기울기와 이 1차 함수의 기울기가 부호가 똑같아야 돼. 얘가 음수면 얘도 음수고 얘가 양수면 얘도 양수여야만 된다. 그리고 현재 얘가 음수니까 얘도 음수가 돼야 돼. 따라서 답이다 이 말이야. 얘가 답이다. 그죠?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해서 범위가 구해졌습니다. 자, 그 다음 필수예제 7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7번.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g에 대하여 필수예제 7번. 함수 f는 이게 항등함수래. 설사똥.
그 다음에 함수 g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를 함수 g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뭐라 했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y 값이 마이너스 3이다. 즉 상수함수다 이 말이야. X가 뭐든지 상관없이 y는 무조건 마이너스 3이다 이 말이야. X가 뭐든지 무조건 마이너스 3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상수함수다 이 말이야. 자, 그랬을 적에 뭘 구하라? F5 더하기 G-2를 구하여라 이 말이죠. 자, F는 항등함수니까 설사똥이니까 5를 넣으면 5가 나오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2라도 무조건 여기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은 그냥 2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고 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8번은 함수의 개수에 대한 문제고, 함수의 개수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개념 설명을 했다, 그죠? 그래서 빠르게 풀어버리겠습니다. 필수예제 8번. 자, x는 A, B, C, D 이고 y는 0, 1, 2, 3이다. 그랬을 때에 1번 x에서 y로의 함수의 총개수. 총개수는 쌤이 뭐라 그랬죠? Y의 개수의 x의 개수성이라 그랬죠. 자, 됐습니까? 계산하면 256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니까 1대1 대응. 1대1 대응이죠. 1대1 대응은 개수가 똑같아야 되죠. 4개, 4개 똑같으니까. 어떻게 된다 했죠? 쌤이 4팩토리얼 또는 4P4라고 적고 4부터 1까지 쭉 곱하면 된다 했죠. 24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상수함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상수함수는 전부 다 몰아가니까 전부 다 0으로 몰아가는 거 한 가지, 전부 다 1로 가는 거 한 가지, 2로 가는 거 한 가지, 그럼 총 하나, 둘, 셋, 네 가지죠. 상수함수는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그죠? 자, 근데 혹시나 또 개념을 설명했는데 또 기억이 안 나는 학생이 있을까봐 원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원리는 쌤이 어떻게? 정의역을 적으라 그랬죠. 정의역 A, B, C, D. 자, 정의역을 선생님이 신하라 그랬죠. 이 신하 A, B, C, D가 자기가 섬길 임금 0, 1, 2, 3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면 A가 선택할 수 있는 임금은 0, 1, 2, 3이고 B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0, 1, 2, 3이고 0, 1, 2, 3이고 0, 1, 2, 3이죠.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오느냐 하면 여기에 네 가지, 여기에 네 가지, 여기에 네 가지, 여기에 네 가지. 이렇게 푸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대1 대응은 어떻게 된다고요? 1대1 대응은 A가 선택할 수 있는 임금은 0, 1, 2, 3이고, 자, B는 A가 0을 선택해서 A가 0을 선택해버리면 B는 0을 또 선택할 수 없죠. 1대1 대응이니까. 그러니까 B는 0 빼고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럼 C는 이거 두 개 빼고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씩 줄어가는 거죠. 이렇게. 자, 이 원리 설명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필수예제 풀이를 다 했고.